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이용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이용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에 도전합니다. 지난 재보궐선거를 통해 국민께서는 현 정권의 독단적인 다수의 행보와 내로남불 행태에 대한 준엄한 심판을 내려주셨습니다. 재보궐선거 이후 가장 큰 관심을 끈 것은 2030 청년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동안 청년은 여당의 핵심 지지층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선거 결과는 여당의 공포를, 국민의힘엔 충격을 줄 만큼 예상치 못한 격차의 승리였습니다. 선거의 결과는 공정과 정의를 내세우던 현 정권의 위선의 민낯을 지켜본 우리 청년 세대가 투표를 통한 내린 심판일 것입니다. 저는 청년 세대가 야당인 국민의힘을 지지한 것이 아니라 현 정권을 심판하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현 정권 탄생의 핵심 지지층엔 2030 청년 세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청년 세대는 자신들이 지지했던 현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 야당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서울과 부산 전 지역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이겼습니다. 이것은 청년 세대가 투표로서 자신의 의견을 냈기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전 지역, 전 연령층에서 야당의 높은 득표율은 청년 세대의 선택에 따른 바람의 결과라도 볼 수 있습니다. 투표는 가장 강력한 주권 행사이자 가장 기본적인 정치 참여입니다. 정치권이 가장 무서워하는 회초리는 국민의 선택인 투표입니다. 청년 여러분, 말로는 청년을 외치고 청년을 위한 정책을 펼친다고 하지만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계층과 무조건 지지를 보내는 집단에겐 선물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재보궐선거 이후 현 정권과 여당 내부에선 기존 부동산 및 조세 정책과 청년 정책의 노선 변경을 두고 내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현 정권의 강력한 지지 세력의 이탈과 국민의 심판에 따른 결과입니다. 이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더 심판해야 합니다.
설익은 이론과 낡아빠진 이념으로 세운 정책으로 시장을 어지럽히고 국민을 고통받게 한 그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세상 정의로운 척 말로는 평등, 공정, 정의 외치면서 조국 사태, 윤미향 사태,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 등 사례에서 드러난 그들의 위선을 심판해야 합니다. 전 정권을 향해 부정부패라고 비판하고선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월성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등 정권 최상위 계층이 개입된 그들의 직권남용을 심판해야 합니다. 보수정당은 기득권 세력 편이라고 매도하고선 사안마다 편가르기식 전략으로 내 사람이 먼저다라는 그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현 정권을 무조건 편드는 선수와 심판은 애써 모른 척하고 언론과 포털을 향해 기울어진 운동정이라고 하는 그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현 정권 심판에 우리 청년 세대가 앞장서게 된다면 그 심판은 바람은 태풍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보았듯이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청년 세대의 선택은 이젠 필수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선택받았습니다. 다음 선거에서도 청년 세대의 선택을 받고 지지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우리를 선택하는 것이 망설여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스스로 변해야 됩니다. 이제 청년 세대의 선택지에 국민의힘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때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청년 세대에겐 영호남 지역 대립, 구도는 과거의 유물과도 같습니다. 산업화 세대와 민주화 세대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감성적 메시지에 공감하면서도 이성적 판단으로 스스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이 변하면 청년 세대의 선택과 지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정해진 원칙하에 자신의 노력만으로 경쟁하여 승리하는 체육인 출신입니다. 가슴에 태극기를 달고 세계를 누비며 경기장에 애국가가 울리는 순간을 위해 피와 땀, 눈물을 흘려왔습니다. 저 이용 평창 동계올림픽 봅슬레이 스켈레톤 국가대표 총감독으로서 올림픽에서 승리를 위해 10년 동안 이기기 위한 전략을 세웠습니다. 지금은 내년 정권 교체를 위한 이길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 이용 체육인 출신으로서 정치에서도 원칙과 신의를 바탕으로 실력을 통해 청년 세대의 선택을 받도록 저 이용 약속드리겠습니다.
청년 세대가 국민의힘에 직접 참여하는 지름로를 만들겠습니다. 첫째, 청년 세대가 국민의힘을 통해 목소리를 내는 창구를 만들겠습니다. 청년 공모전을 통한 참신한 아이디어를 우리 당 의원님들과 연계하여 정책을 수정 보완하거나 법 개정까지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둘째, 청년 세대가 국민의힘을 통해 정치에 참여하는 지름길을 만들겠습니다. 청년 세대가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하는 데 있어 공천 할당제, 공천 반환점을 관철시키고 공천 심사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세대를 위한 국민의힘의 싱크탱크를 만들겠습니다. 청년의 힘의 지위를 명확히 하고 청년을 위한 헤드쿼터를 만들겠습니다. 당헌당규 개정으로 청년의 힘의 지위를 확립하고 예산 인사권을 확보하여 독립기구로 활동성을 보장하겠습니다. 청년의 힘의 청년세대 정치 참여, 정책 및 이슈 개발 등의 임무를 부여하여 기존의 정당에서 볼 수 없던 성과물을 만들겠습니다. 청년 세대를 위한 희망사다리와 안전 울타리를 만들겠습니다. 현역으로서 청년 세대의 고민인 취업, 결혼, 주거, 재테크 등에서 공정한 기회를 보장하고 법률 개정 및 제도 개선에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청년 세대의 정치 참여는 지금까지는 사뭇 다릅니다. 정치 혐오에 따른 회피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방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정치에 참여하는 연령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향후 정당에서 정하는 청년 기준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청년 최고위원으로서 활동할 기회를 주신다면 저희 임무는 청년 세대와 국민의힘의 연결고리를 마련할 것입니다. 또다시 국민의힘과 청년 세대의 연결고리 미비를 혼선을 겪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간신히 청년 세대로부터 관심과 선택을 받을 기회가 주어진 지금, 내년 대선과 지선이라는 큰 선거를 앞둔 지금, 이번이야말로 마지막 기회입니다. 청년 세대의 미움을 받지 않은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청년 세대가 대화할 수 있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청년 세대의 선택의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대선과 지선에서 승리를 위해 청년 세대의 지지를 이끌어내겠습니다. 청년의 선택을 받아 정권 교체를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